안녕하세요, 모니입니다.
안녕하세요, 모니입니다.
오늘은 실리콘 점토를 만들어 볼 거예요.
준비물은
우드락 본드,
형광펜,
섞을 것,
섞을 판이 필요합니다.
그리고 형광펜은 고체가 아닌 스틱인 이런 형광펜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먼저 형광펜을 섞을 판에다 칠해줍니다. 많이 할 거면 많이 칠해주고 조금 하실 분은 조금만 칠해주면 됩니다.
형광펜을 칠해준 뒤 우드락 본드를 이 위에 만들 만큼 짜줍니다. 그리고 이거를 짜면, 짜면 이거에 한 어, 삼분의 이에서 이분의 일 정도 양이 나옵니다.
섞을 것으로 이 형광펜과 우드락 본드를 잘 섞어줍니다.
그 다음 이 섞은 우드락 본드를 다 섞으셨으면 삼십 초 정도 약 살짝 말려줍니다. 삼십 초 뒤에는 이 우드락 본드가 약간 이렇게 끈적끈적거려요. 약간 레진같이. 그리고 이거를 약간 이렇게 다 모아서 이렇게 약간 레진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이렇게 다 모아줍니다. 모아준 뒤에 이렇게, 이렇게 섞다가요. 다음은 이렇게 막 해줍니다.
이렇게 뭉치, 뭉치고 막 그러면 이렇게 섞어줍니다. 그리고 이거 냄새가 많이 나니까 베란다나 창문 좀 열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
섞다가 약간 하얀색이 되고 원래 투명했던 게 약간 하늘색이 되면서 약간 하얀 기가 있으면 이렇게 계속 이렇게 그래도 계속 이렇게 막 힘주면서 이렇게 줍니다.
약간 좀 이렇게 손으로 만졌을 때 좀 이게 안 묻는다 싶으면 주위에 있는 거를 다 긁어줍니다. 이때 손이 아니고 다른 걸 쓰셔도 괜찮은데 좀 잘 안 되니까 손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.
그다음 이게 이렇게 뭉치셨으면 이렇게 조물락조물락 되면 조금 마르니까 이렇게 이거는 사용하는 법은 조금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이거는 섞을 판에는 이렇게 묻으신 거는 물티슈로 빡빡빡빡 닦아내시면 됩니다. 아니면 물로 씻으시면 잘 닦여집니다.
이렇게 실리콘 점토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런 거는 노는 것도 적합하고 뭐 몰드로 사용해도 되니까 많이 만드셔도 돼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
이상 모니였습니다.
이상 모니였습니다.
다, 안녕.
안녕.
다음 동영상에서 만나요.